어, 저희 병원에 미라젯이라고 하는 장비가 있는데요. 미라젯은 어, 미라클 제트의 어, 줄임말인데, 어, 미라젯이라고 하는 거는 아주 강한 제트 압력의 어떤 어, 분사되는 장비이고요. 그 장비가 아주 강한 어, 제트 압력으로 분사가 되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피부에 시술을 하게 되면 피부에 어떤 충격파, 쇼크 웨이브가 전달되면서 피부를 자극하고 피부가 부드러워지고 어, 재생되는 데 도움을 주고요. 또 하나는 이 제트 압력으로 어떤 물질을 넣을 수 있습니다. 아주 물로 되어 있는 솔루션은 쉽게 피부 속으로 넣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조금 더 알갱이가 있는, 요즘 많이 사용하고 있는 건 쥬베룩 같은 건데, 쥬베룩 같은 거를 아주 조금씩 또는 좀 많이 이렇게 어, 강도에 따라서 시술할 수 있고, 일상생활에 지장 없이 스킨케어처럼 해서 어, 쥬베룩을 피부 표면에다 넣어줄 수도 있고, 아니면 여드름 흉터나 큰 흉터 같은 거를 시술할 때 좀 더 강하게 쥬베룩을 shock wave를 강하게 해서 넣어주면 어, 피부 속이 재생되면서 흉터가 좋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. 이처럼 어, 미라젯은 shock wave와 어떤 물질을 아주 표면에, 피부의 위층에 넣어줄 수 있는 어, 장비이고, 어, 시술을 했을 때 만족도도 좋은 장비입니다.